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젊을 땐 하고 싶은 대로 취향 따라 자유롭게 살지만 나이가 들수록 선택의 폭은 점점 좁아집니다. 그래서 노후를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불행해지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노년의 삶은 대개 자녀에게 의존하거나 간병인을 고용하고 아니면 요양원에 입소하는 방식으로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그러나 각각의 방식은 나름의 단점이 있습니다. 자녀와 함께 살면 세대 차이로 갈등이 생기기 쉽고 간병인을 고용하면 경제적 부담도 만만치 않습니다. 요양원은 비용도 더 많이 들고 자유로운 생활이 어렵다는 점에서 적응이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통적인 방식보다는 새로운 삶의 방식이 있습니다. 노년에 요양원 입소하면 월 500만 원이고 혼자 생활해도 월 300만 원 들어가는 생활비를 월 최소 20만 원으로 줄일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게다가 더 행복하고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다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김 여사님의 이야기는 정말 많은 분들에게 희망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이야기를 바탕으로 했지만 개인 프라이버시를 위해 일부 내용은 각색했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김 여사님은 어느 날 며느리에게 이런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
어머니, 더는 혼자 사시는 건 무리예요. 혼자 계시는 건 저희가 걱정이 돼서요. 제가 요양원 한번 알아볼게요.
남편과 사별한 후 자녀 집을 오가며 살아본 김 여사님은 결국 자신만의 공간이 절실히 필요하다는 걸 느꼈다고 하네요. 환영은 받지만 며느리 눈치 보이고 손주들 생활 패턴에 맞추느라 늘 불편하고 위축됐거든요. 가족과 함께 있어도 내 집 아닌 생활에 우울감만 커졌다고 해요. 71세 할머니가 요양원과 간병인 서비스를 모두 시도해보고 결국 선택한 충격적인 대안이 무엇인지, 왜 이런 선택을 하게 됐는지 오늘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월 500만 원을 아끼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김 여사님은 남편을 떠나보낸 지 7년째였습니다. 큰 집에 혼자 지내는 것이 무서워 딸네로 들어갔죠. 처음엔 손주들 챙기며 지내는 게 즐거웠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아이들 등교 준비도 도와주고 집안일도 거들었어요. 딸은 직장 다니느라 바빴기에 김 여사님의 도움이 큰 힘이 됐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생활 방식의 차이가 점점 눈에 띄었습니다. 손주들은 밤늦게까지 공부한다며 불을 켜두고 딸과 사위는 주말에도 늦잠을 자는 경우가 많았어요. 김 여사님의 생활 리듬과는 맞지 않았죠. 게다가 집안 살림 방식도 달라서 자꾸 부딪히게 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딸이 조심스레 요양원 이야기를 꺼냈어요.
엄마, 요양원 들어가는 건 어떠세요? 시설 좋은 곳이 있는데.
김 여사님은 그 말이 마음에 콕 박혔다고 합니다. 내가 방해가 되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상처받은 마음을 안고 아들네로 옮겨갔지만 상황은 비슷했습니다. 아들은 일이 바빠 집에 잘 없었고 며느리가 얼굴 표정으로는 환영하는 듯 했지만 김 여사님은 눈치가 보였습니다. 부엌에 나가는 것도 TV를 보는 것도 모두 이 집 주인은 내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게 했죠. 결국 6개월 만에 김 여사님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혼자 있으니까 외로움이 밀려왔어요. 낮에는 괜찮지만 밤이 되면 적막감이 심해졌습니다. 텔레비전 소리라도 들어야 잠이 올 정도였죠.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몸도 예전 같지 않고 집안일도 점점 더 힘들어졌습니다. 무엇보다 혼자 아플까봐 하는 두려움이 컸어요. 아들은 그런 엄마를 위해 간병인을 구해줬습니다. 일주일에 3번 반나절씩 와서 청소도 해주고 말동무도 해주는 분이었는데 처음엔 좋았지만 시간이 지나니 그것도 불편하더라고요. 자신의 집에 다른 사람이 드나드는 게 어색했고 그 시간에 맞춰 준비해야 한다는 부담감도 있었습니다. 게다가 사생활이 없어지는 느낌이 들어 결국 2개월 만에 간병인 서비스를 그만뒀습니다. 자식들은 여전히 걱정이었습니다. 매일 전화하고 주말마다 찾아왔지만 김 여사님의 일상 속 외로움과 불안은 해결되지 않았어요. 어느 날 딸이 최선의 방법이라며 요양원을 적극 권했습니다. 여러 곳을 알아본 끝에 시설이 좋고 평판도 괜찮은 요양원을 찾았어요. 월 400만 원이 넘는 비용이었지만 자식들이 모아서 보태주겠다고 했죠. 김 여사님은 반신반의하면서도 한번 시도해보기로 했습니다. 입소 첫날 깔끔한 시설에 반했습니다. 단독 룸에 화장실도 따로 있고 식사도 괜찮았어요. 간호사들도 친절했고요. 이제 편하게 지낼 수 있겠구나 싶었죠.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생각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 7시 기상, 정해진 시간에 식사, 정해진 프로그램에 참여해야 하는 딱딱한 일과가 답답하게 느껴졌어요. 다른 입소자들과 어울리려고 해도 대화가 잘 통하지 않았습니다. 김 여사님보다 나이도 많으신 분들이 많았고 치매 증상이 있는 분들도 많았었죠. 김 여사님처럼 건강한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이렇게는 못 살겠다 싶었지만 자식들에게 미안해서 한 달은 버텨보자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점점 우울해졌어요. 잠도 잘 안 오고 식욕도 떨어졌습니다. 간호사분들이 걱정할 정도였죠. 비용이 아까워 힘들게 한 달을 버티다 결국 김 여사님은 요양원을 나왔습니다. 딸과 아들은 실망했지만 김 여사님의 선택을 존중해 주었어요. 다만 이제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두가 막막했습니다. 김 여사님 역시 나는 어디에 있어야 하는 걸까?
하는 고민이 깊었죠. 딸은 집 가까운 곳에 오피스텔을 얻어주겠다고 했고 아들은 간병인을 다시 구해보자고 했어요. 하지만 김 여사님은 어떤 것도 내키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내가 필요한 사람인가? 라는 생각이 자꾸 들었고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방향을 잃은 느낌이었어요. 그러던 중 우연히 만난 사람들을 통해 김 여사님의 인생은 새로운 전환점을 맞게 되었습니다. 요양원을 나온 후 집에서 혼자 지내던 김 여사님은 마음의 활력을 찾고자 동네 파크 골프장을 찾았습니다. 젊었을 때 골프를 좋아했던 터라 파크 골프라도 시작해볼까 하는 마음이었죠. 몸도 움직이고 기분 전환도 될 것 같았어요. 처음에는 혼자 공을 치며 연습했습니다. 그러다 한 주 정도 지나자 같은 시간대에 나오는 사람들과 얼굴을 익히게 됐어요. 그 중에서도 한씨 부부가 특히 친절했습니다. 70 중반의 나이에도 활기차게 골프를 즐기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안녕하세요. 오늘도 연습하러 오셨네요.
한씨 아저씨가 인사를 건넬 때마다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렇게 인사를 나누던 사이에서 어느새 함께 라운딩을 돌게 됐고 골프가 끝난 후에는 근처 벤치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가 됐어요. 한 달쯤 지났을까 한씨 부부가 김 여사님을 저녁 식사에 초대했습니다. 처음엔 부담스러웠지만 새로운 친구들과의 만남이 반가워 초대에 응했어요. 그런데 한씨 부부의 집을 방문했을 때 놀라운 점을 발견했습니다. 집이 일반 아파트나 주택이 아니라 시니어 공동체 주택이었던 거예요. 일반 아파트와 비슷하게 생겼지만 1층에는 공용 공간이 많았고 각 세대는 효율적으로 설계된 작은 평수였습니다. 무엇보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자마자 따뜻한 분위기가 느껴졌어요. 한씨 부부의 집은 20평 정도로 작지만 아늑했습니다. 거실과 주방, 침실 하나로 이루어진 단순한 구조였지만 노년의 생활에 필요한 것들은 다 갖추고 있었어요. 특히 화장실에는 안전바가 설치되어 있고 문턱이 없어 다니기 편했습니다. 식사를 하면서 한씨 부부는 이 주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주었어요. 원래는 경기도 용인에 단독주택을 가지고 있었는데 나이가 들면서 집 관리가 너무 힘들어져서 이곳으로 옮겨왔다고 합니다. 전기, 수도, 보일러 등 잔손이 많이 가는 일들이 부담스러웠대요. 그런데 이 시니어 주택으로 오니 그런 걱정이 싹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게다가 경제적으로도 훨씬 여유가 생겼대요. 집은 임대를 놓아 월세 수입이 있고 이곳은 인당 보증금 200만 원에 월 임대료가 12만 원밖에 안 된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김 여사님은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어요. 그렇게 좋은 곳이 있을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한씨 부부의 밝은 표정과 편안해 보이는 모습을 보니 진짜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식사가 끝난 후 한씨 부부는 김 여사님을 1층 공용 공간으로 안내했습니다. 커다란 공동 거실에는 여러 어르신들이 모여 TV를 보거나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한쪽에는 작은 도서관도 있었고 다른 쪽으로는 작은 텃밭이 보였습니다.
저희가 여기 온 지는 2년 됐어요. 처음에는 저희도 많이 망설였죠. 우리 집을 떠난다는 게 쉬운 결정이 아니었으니까요.
한씨 아저씨가 말했어요. 한씨 부부는 자녀들이 모두 해외에 나가 있어서 늘 걱정이었다고 합니다. 혹시 아프거나 위급 상황이 생기면 어떡하나 하는 불안감이 컸대요. 그런데 이곳에 오니 그런 걱정이 많이 줄었다고 해요. 건물 관리인이 24시간 상주하고 있고 이웃들끼리 서로 챙겨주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아침에 커튼이 안 열리면 노크해서 확인해주는 문화가 자연스럽게 생겼대요. 또 주 2회는 보건소에서 간호사가 방문해 기본 건강 체크도 해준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김 여사님의 마음을 사로잡은 건 생활편의 서비스였어요. 한씨 아주머니가 설명해주길 청소나 세탁 같은 집안일을 도와주는 서비스가 저렴하게 이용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월 5만 원만 내면 주 1회 청소 서비스를 받을 수 있고 세탁은 건물 내 코인 세탁실을 이용하면 된대요. 또 식사가 귀찮을 때는 1층 공동식당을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한 끼에 4,000원으로 영양가 있는 식사를 할 수 있다고 하니 놀라울 따름이었어요. 일주일치 반찬을 한 번에 배달해주는 서비스도 있어서 매일 장을 볼 필요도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한씨 부부가 가장 만족하는 부분은 경제적인 여유라고 했어요. 이전에는 큰 집 관리비와 생활비로 월 300만 원 이상 들었는데 지금은 모든 비용을 합쳐도 인당 월 50만 원이 채 안 된다고 합니다. 게다가 집을 임대 놓아 얻는 수입으로 여행도 다니고 취미생활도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게 됐대요.
여기 오기 전에는 무조건 절약해야 한다는 생각뿐이었는데 지금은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겼어요. 파크골프도 그렇고 가끔 해외여행도 가고 노후가 이렇게 행복할 줄 몰랐어요.
한씨 아주머니의 말에 김 여사님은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자신도 비슷한 상황이었기 때문이죠. 큰 집을 혼자 관리하느라 힘들고 경제적으로도 부담이 컸으니까요. 나도 이런 곳에서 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날 밤 김 여사님은 오랜만에 희망찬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었어요. 새로운 가능성이 보이기 시작한 것 같았습니다. 한씨 부부와의 만남 이후 김 여사님은 시니어 공동체 주택에 대해 더 알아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인터넷 검색도 해보고 구청과 주민센터에도 문의해봤어요. 그러다 보니 생각보다 다양한 유형의 시니어 주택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김 여사님이 가장 관심을 가진 건 도심형 시니어 공동체 주택이었어요. 이는 국가나 지자체의 지원을 받아 운영되는 공공임대 주택인데 일정 나이 이상, 일정 소득 이하의 어르신들이 신청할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한씨 부부가 살고 있는 곳도 바로 이런 유형이었죠. 알아보니 입주 자격은 생각보다 까다롭지 않았어요. 만 65세 이상, 소득 인정액이 일정 기준 이하면 신청 가능했습니다. 김 여사님은 71세에 연금 외에 큰 소득이 없었기에 자격 조건을 충족했어요. 다만 대기자가 많아서 순서를 기다려야 한다는 점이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희망을 품고 가까운 LH주택공사 사무소를 찾아가 상담을 받았어요. 친절한 상담사가 자세히 설명해 주었죠. 시니어 공동체 주택의 가장 큰 특징은 독립된 생활과 공동체 활동이 조화를 이룬다는 점이었습니다. 각자 독립된 방이 있어 사생활은 보장되지만 공용 공간에서 다양한 활동을 함께 할 수 있어 외로움을 덜 수 있었어요. 또한 건물 설계 자체가 노인 친화적으로 되어 있어 안전사고 위험도 줄었습니다. 문턱이 없고 미끄럼 방지 바닥재를 사용했으며 화장실에는 안전바가 설치되어 있었죠. 김 여사님은 특히 공간 구성에 관심이 갔습니다. 각 세대는 20평 내외로 작은 편이지만 실용적으로 설계되어 있었어요. 방 하나 거실 겸 주방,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었고 보통 23층짜리 건물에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서 이동하기도 편했습니다. 1층에는 공용식당, 작은 도서관, 운동실, 프로그램실 등 다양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었어요. 또 건물 주변에는 작은 텃밭도 있어서 원하는 주민들은 농작물을 가꿀 수도 있었습니다. 운영 방식도 특별했습니다. 입주민들이 자치회를 구성해 직접 운영에 참여했어요. 월별 모임도 열고 각종 프로그램도 주민들의 의견을 반영해 진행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수동적인 입소자가 아닌 능동적인 주민으로 살아갈 수 있었죠. 무엇보다 김 여사님의 마음을 사로잡은 건 경제적인 부분이었습니다. 보증금은 100만 원에서 300만 원 사이, 월 임대료는 10만 원대로 매우 저렴했어요. 여기에 관리비와 공과금을 더해도 월 20만 원 내외면 충분했습니다. 김 여사님이 지금 내고 있는 관리비의 절반도 안 되는 금액이었죠. 김 여사님은 용기를 내어 한씨 부부가 사는 시니어 공동체 주택을 정식으로 방문했습니다. 사전에 연락을 취해 견학 일정을 잡았고 담당자의 안내로 건물 곳곳을 둘러보았어요. 가장 먼저 눈에 띈 건 1층 로비였습니다. 밝고 따뜻한 분위기의 공간에 어르신들이 삼삼오오 모여 담소를 나누고 있었어요. 한쪽에는 게시판이 있어서 각종 공지와 프로그램 안내가 붙어 있었습니다.
여기는 매일 아침 건강체조를 해요. 의무는 아니지만 대부분 참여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주 3회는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이 있어요.
담당자의 설명을 들으며 김 여사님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어서 공용식당으로 안내받았어요. 점심시간이 다가오자 식당에는 맛있는 음식 냄새가 가득했습니다. 20여 개의 테이블이 놓여 있었고 벽에는 이번 주 메뉴가 붙어 있었어요. 한 끼에 4,000원, 한 달 식사 이용권은 30만 원이라고 했습니다.
식사는 의무가 아니에요. 원하시는 분만 이용하시면 됩니다. 아침이나 저녁만 드시는 분도 계시고 가끔씩만 이용하시는 분도 계세요.
다음으로 본 건 실제 거주 공간이었습니다. 마침 빈 방이 있어서 들어가 볼 수 있었어요. 11평 정도의 방에 작은 주방과 화장실이 딸려 있었습니다. 작지만 혼자 살기에는 충분해 보였어요. 특히 창문이 커서 햇빛이 잘 들어왔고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정돈된 느낌이었습니다. 김 여사님이 가장 만족스러웠던 부분은 생활편의 서비스였어요. 청소와 세탁 서비스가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 가능했고 장보기 서비스도 있었습니다. 근처 마트와 연계해서 주문하면 다음 날 배달해주는 시스템이었죠. 또한 건강관리 서비스도 인상적이었습니다. 건물 내에 작은 의료실이 있어서 기본적인 건강 체크를 받을 수 있었고 인근 병원과 연계되어 있어 응급 상황에도 대처가 가능했어요. 상주 간호사는 없었지만 주 2회 방문 간호사가 와서 기초 검진을 해준다고 했습니다.
혼자 살면 사소한 것도 신경 써야 하잖아요. 여기는 그런 부담이 훨씬 적어요. 아침에 밥 챙기기 힘들면 아래층에서 먹으면 되고, 방 청소가 귀찮으면 서비스 신청하면 되고. 그런 소소한 편리함이 쌓이면 삶의 질이 확실히 달라져요.
한씨 아주머니의 말이 실감나게 다가왔습니다. 김 여사님도 나이가 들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 바로 이런 일상의 소소한 일들이었거든요. 장 보러 가기, 집 청소하기, 쓰레기 버리기 같은 일들이 점점 부담으로 다가왔었습니다. 그날 김 여사님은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이곳이 나에게 맞는 곳일까? 하는 고민이 들었지만 한편으로는 큰 가능성도 느껴졌습니다. 요양원과는 확실히 달랐어요. 여기는 내 집이라는 느낌을 주면서도 필요한 지원은 받을 수 있는 곳이었으니까요. 김 여사님이 시니어 주택에 정착한 지 벌써 6개월이 지났습니다. 처음에는 적응하기 쉽지 않았다고 해요. 낯선 공간, 낯선 사람들. 하지만 이제는 완전히 이곳이 자신의 보금자리가 되었다고 말씀하시더군요. 여기서 제 삶의 주도권을 다시 찾은 것 같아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몰라요. 김 여사님의 방은 그리 넓지 않지만 그 안에 오롯이 자신만의 세계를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평생 모아온 소중한 물건들, 남편과 함께 찍은 사진, 자녀들이 어릴 적 그린 그림까지 그 작은 공간 안에 인생의 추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커튼을 활짝 열고 창밖 풍경을 바라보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예전처럼 서둘러 아침을 준비할 필요도 없고 누구의 일정에 맞출 필요도 없죠. 오직 자신만의 리듬대로 하루를 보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모른다고 하셨어요. 식사는 공동식당에서 할 수도 있고 간단히 자신의 방에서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김 여사님은 아침과 저녁은 주로 방에서, 점심은 다른 주민들과 함께 식당에서 드신다고 해요. 그렇게 사람들과 교류하면서도 자신만의 시간과 공간을 지키는 균형을 찾았다고 합니다. 특히 좋은 점은 이곳에서 새로운 취미를 발견했다는 거예요. 공예반에 가입해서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에는 손뜨개 모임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서투른 솜씨였지만 이제는 손주들에게 줄 목도리도 직접 뜨고 있다고 자랑하셨어요. 그 외에도 요가, 노래교실, 원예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어 지루할 틈이 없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혼자이지만 외롭지 않다는 점이라고 해요. 방문을 닫으면 그 안은 온전히 자신만의 공간이고 문을 열고 나오면 비슷한 처지의 이웃들이 있어 언제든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런 균형이 노년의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김 여사님은 알게 되었답니다. 한때는 자녀들 집을 전전하며 눈치를 보던 시절이 있었고 요양원에서 무기력하게 지내던 때도 있었지만 이제는 그런 날들이 먼 과거처럼 느껴진다고 해요. 지금의 삶이 결코 호화롭지는 않지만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 어느 때보다 풍요롭다고 느껴진다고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비슷한 고민을 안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부모님의 노후를 걱정하는 자녀분들도 계실 테고 본인의 앞날을 고민하시는 시니어분들도 계실 거예요. 처음엔 자식들이 권하는 요양원만 생각했어요. 다른 선택지가 있다는 걸 몰랐거든요. 용기 내서 알아보길 정말 잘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에는 다양한 형태의 시니어 주거 옵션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도심형 시니어 공동체 주택부터 농촌형 실버타운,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공공 실버하우징까지, 그리고 김 여사님이 선택한 것처럼 정부 지원을 받는 공공임대주택도 있죠. 이런 시설들은 생각보다 입소 조건이 까다롭지 않습니다. 보통 만 65세 이상, 일정 소득 이하면 신청 가능한 경우가 많아요. 지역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 거주하시는 지역의 주민센터나 복지센터에 문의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비용도 생각보다 저렴한 편이에요. 김 여사님 같은 경우는 보증금 200만 원에 월 임대료 15만 원, 관리비 5만 원으로 월 20만 원 정도만 내고 계시더라고요. 기존에는 아무리 아껴 써도 아파트 관리 유지 관리비가 있어 월 200만 원은 나갔는데 이제는 개인 식비와 기타 생활비를 더해도 50만 원 선이면 충분하다고 하셨습니다. 경제적으로도 큰 도움이 되는 셈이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삶의 질입니다. 단순히 의식주를 해결하는 차원을 넘어서 존엄성을 지키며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환경. 그게 바로 우리 모두가 노년에 바라는 모습이 아닐까 싶어요. 심리상담사로서 저는 늘 지금 이 순간의 행복을 강조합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삶의 주도권을 포기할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더 주체적으로, 더 현명하게 자신의 삶을 설계할 수 있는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 김 여사님의 사례처럼 한 번의 용기 있는 결정이 인생의 후반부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고민하고 계신다면 한번 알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 제작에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지혜가 머무는 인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